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자, 메디아나 종목인데 시간의 상한가 같죠, 여러분들? 예, 시간의 상한가가 갔어요. 이럴 경우 내일 대응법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모든 주식을 볼 때는 월봉을 보시는 거예요. 월봉. 월봉을 보시고, 자, 월봉의 모습이에요. 주가가 상승했다가 고점에서 저항을 받고 내려왔다, 다시 상승을 했다가 이 추세 자체는 하락 추세는 맞아요. 추세 자체는 아직 하락 추세. 월봉은 주봉에서는 그쵸? 예, 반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일봉에서는 또 약간 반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주식을 볼 때 제가 항상 방송에서 말씀드리는데 주식은 <clears throat> 추세예요. 추세. 추세는 눌림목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눌림목 공부를 하고 좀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네요. 자, 여기에요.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장대 양봉이 <clears throat> 떴어요. 떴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 고점을, 여기 한 칸을 더 옆으로 갈게요. 여기까지만 봐야 되니까 여기 고점을 그시고, 예, 여기 절반, 이 절반을 또 이렇게 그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이에요. 보통 일 번과 이 번에서는 급반등이 잘 나와요. 이 고점, 이 종가를 이 끝부분을 훼손하지 않거나 여기 이 번에서는 급반등이 잘 나오고 삼 번에서도 반등 잘 나오지만 마지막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도 보시면 여기 절반을 이탈하니까 예, 추세 자체가 하락을 하잖아요. 그래서 주가는 보통 이렇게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이렇게 가잖아요. 그런데 주가 올랐다가 이 삼 번 선이라 그러면 재돌파도 괜찮지만 이렇게 딱 다시 재하락할 때, 이럴 때가 급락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면 추세를 어떻게 보는지 한번 봐요. 우리가 사천오백 원에 매수를 했어요. 한 칸 옆으로 갑니다. 괜찮죠? 종가로 괜찮잖아요. 그렇죠? 이것도 기준봉이 예, 나와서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예. 그러면 나는 사천오백 원에 샀지만 어때요? 추세를 육천 원까지 끌고 갈 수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흐름을 끌고 갈 수 있는 거예요. 또 다음은 칠천구백 원까지 끌고 갈 수 있고, 자, 다음은 이런 식으로 계속 끌고 갈 수 있는 거예요. 추세를 쫙 볼 수 있다는 말씀이고요. 자, 이제 최근으로 돌아올게요.
자, 최근으로 돌아와서 보면, 예, 여기서 우리 지금 기준이 되는 봉이 뭘까요? 저는 이거를 기준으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이거를 기준으로 잡고, 이거 절반 여기죠. 칠천삼백 원 정도. 그쵸? 그리고 특별히 잡을 만한, 이것도 잡아도 되겠지만 비슷해요. 좀 칠천사백 원 정도 되겠지만 칠천삼백 원 정도로 잡을게요. 좀 중요한 선을. 자, 그러면 주봉에 칠천삼백 원을 긋습니다. 칠천삼백 원. 자, 걷어요. 그 다음 주봉에서 기준이 되는 자리는 뭐냐면 이거죠. 이거 하나의 봉이잖아요. 그 때문에 절반은 여기, 절반 여기 잡을게요. 오천팔백오십 원 정도. 그쵸? 자, 오천팔백오십 원 정도 잡습니다. 그러면 칠천삼백 원과 오천팔백오십 원을 일봉에 그세요. 칠천삼백 원과 오천팔백오십 원. 자, 이렇게 걷어요. 자, 여기서 보시면 눌림목이잖아요. 눌림목. 예. 여기서 이렇게 이제 반등이 나와도 되는 거고, 여기서 반등이 나와도 되고, 결국은 제가 칠천삼백 원 우리가 월봉을 보고 걷지만 뭐, 뭐다? 강력한 저항선이 지금 되고 있어요. 대략적으로 가격대가. 그렇죠. 그러면 내일 시, 오늘 시간에 상한가가 갔어요. 자, 육천구백사십 원이에요. 자, 육천구백사십 원. 이 정도 되겠네요. 결국은 우리 내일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육천구백 원, 육천구백사십 원 그어볼게요. 육천구백 원대를 한번 선만 그어볼게요. 육천구백 원 대략 그, 긋습니다. 내일 뭐 이 정도에서 장이 시작을 해요. 내일 시작을 한다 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오늘 종가에 매수를 했어. 그러면 결국은 여기를 돌파하는지 안 하는지 봐야 돼. 어떻게? 시작, 시작을 해서 여기서 시작을 해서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런 식으로 간다? 그럼 홀딩이죠, 홀딩. 예. 홀딩을 하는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저항선 하나 더 그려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여기. 그쵸? 이 정도? 대략적으로. 이 정도를 더 그려야 돼요. 자, 이렇게 그, 세 개를 그려, 이렇게 그려놓는 이유가 뭐냐면 주식은 지지 저항을 굉장히 잘 받아요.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걸어, 그려, 그어, 그어 놓은 거고요. 결국은 이제 내일이 중요하죠. 자, 여기서 시작을 해서 가장 좋게 끝나는 방법은, 예, 이거죠. 뭐. 테마는 여러분들이 뉴스는 이렇게 끝난다. 오, 첫 번째, thank you. 그쵸? 제일 좋은 흐름. 이렇게 끝나면 홀딩을 해도 되는 거예요. 홀딩. 그죠? 그 다음이 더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볼 수 있기 때문에 홀딩. 자, 두 번째. 두 번째도 우리 좋은 그림을 생각을 해봐요. 자, 무조건 이 위에서는 끝나는 게 나아요. 자, 이런 식의 흐름으로 끝났다. 이것도 가능하죠. 왜냐하면 시작했다 내려왔다 다시 올라가는 거니까. 예, 이것도 괜찮아요. 두 번째. 자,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아예 점상? 우리 그쵸, 점상이 나올 수도 있겠죠. 뭐. 예, 점상도 좋고. 네 번째, 지금부터가 좀 중요한데, 요즘 대부분이 시간의 상한가 종목들이 어떻다? 맞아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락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이거 음봉으로 그래야죠. 이게 제일 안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예. 이게 제일 안 좋고, 더 안 좋은 건 여기서 시작하는 육천구백사십 원 이렇게 끝나버릴 수도 있는 거고, 그쵸? 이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늘 잘 보셔야 돼요. 제가 이 말씀드린 이 선을 좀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요, 이건 시작선이고, 그쵸? 예. 요 선 칠천삼백 원, 칠천칠백오십 원 정도. 그러면 요거를 칠천삼백 원과, 그쵸? 칠천칠백오십 원을 분봉에 한번 거볼게요. 그쵸? 칠천칠백오십. 안 보이겠죠? 고, 너무 고점이라 보는 거죠, 뭐. 여기. 그 다음에 우리 시작가를 대략적으로 육천구백 원으로 잡고 육천 잡아버려요. 자, 그쵸? <clears throat> 여기도 저항권이기 때문에 쉽지 않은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내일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육천구백 원 위에서 시작을 해서 만약 여기서 저항을 받는다 그러면 여기서는 정리하셔야죠. 그쵸? 단기 고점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또 저항을 받는데 여기서도 정리를 하셔야 돼요. 요즘은 하도 시장 자체가 하루 급등하고 하루 급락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수익을 줄 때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은 흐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선을 그어 놨으니까요. 예, 이 선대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선, 이 선, 이 선 보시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시나리오 첫 번째 우리 그려볼게요. 마지막으로 복습하고, 첫 번째 가장 좋은 건 장대 양봉으로 끝난다. 이거 제일 좋아요. 자, 두 번째, 예, 이렇게 끝난다. 세 번째, <clears throat> 세 번째, 맞아요. 이 아예 여기서부터 그냥 음봉으로 끝나버린다. 자, 네 번째, 네 번째는 여기, 여기서 음봉으로 끝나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제일 안 좋은 거예요. 이렇게 예, 끝나버리면 제일 안 좋은 거예요. 이런 패턴 보시면서 잘 대응하시고요. 만약에, 만약에 시초가에 내가 정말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시초가가 여기서 시작하면 여기를 저, 여기서 보면 돼요. 시초가가 만약에 여기서 시작하면 여기를 확실히 돌파하는지 보셔야 돼요. 또 시초가가 여기서 시작하면 여기를 확실히 돌파하는지 봐야 돼요. 만약에 어중간한 데서 이렇게 들어가면 백 퍼센트 예, 손실 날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 부분만 확인하시면서 잘 대응하시면 메디아나 아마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예, 이상으로 메디아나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